국민 관광지로 불리는 속초가 이제는 국제 크루즈 거점항으로 도약을 합니다. 십이일 일본으로 출항한 십일만 톤급 국제 크루즈를 비롯해 올해에만 모두 여섯 차례 크루즈가 운항하는 건데요.
네, 강원도와 속초시는 속초항을 전국 오 대 크루즈항으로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최성식 기자입니다.
버스에서 내린 관광객들이 속초항 국제 크루즈 터미널로 향합니다. 터미널 탑승장은 벌써부터 출국 수속을 밟는 이들로 북적입니다. 생전 처음 가보는 크루즈 여행에 너나 할 것 없이 벌써부터 설렙니다.
아, 예전에 크루즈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어, 보험을 들었었는데 이제 만기가 코로나 때문에 못 갔다가 만기가 돼서 이제 가게 됐어요. 그래 이게 이제 시발점이 돼서 다음에는 크루즈 타고 이제 세계 일주 한번 도전해 보려고 그럽니다.
십이일 속초항에서 일본 홋카이도로 출항하는 배는 이탈리아 선적 십일만 톤급 대형 크루즈 여객선. 길이가 축구장 두 배보다 긴 이백구십 미터인데 높이는 건물 십사 층과 맞먹을 정도입니다. 네, 이곳은 국제 크루즈의 메인 홀에 해당하는 시설입니다. 삼 층에서 오 층까지는 대극장과 식당들의 시설들이 배치돼 있습니다. 크루즈 내부에는 실내 수영장부터 카지노와 면세점 등 각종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에 탑승하는 승객은 이천 명이 넘는데 승무원은 천여 명, 객실도 무려 천오백 개에 달합니다.
To restart operation after such a long time, uh, almost three, three and a half years. And uh, we really look forward to many successful uh, cruises in the Asian market, especially also with the Korean guests, Korean market, and from these uh, home ports.
속초항에서 국제 크루즈 운항이 본격화된 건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삼 년 만입니다. 올해에만 국제 크루즈가 모두 여섯 차례 운항할 계획인데 십일만 톤급은 이번을 포함해 세 차례가 예정돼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속초시는 적극적인 포토 세일을 통해서 우리 속초시가 대한민국 최고의 크루즈 관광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속초시장 이병선입니다.
강원도와 속초시는 부산항, 제주항 등과 함께 속초항을 전국 오 대 크루즈 기항으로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동안 속초항 크루즈 산업의 모든 업무를 총괄하고 계시는
헬로티비 뉴스 최성식입니다.